반면 정직한 영혼이 죄를 미워하는 양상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죄를 미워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임이 명백해집니다. 첫 번째, 죄가 하나님께 반대된다는 사실이야말로 은혜를 입은 영혼이 죄를 반대하고 죄를 증오하는 근본이며 원론적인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과 법칙에 반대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혐오스러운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다윗의 마음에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제가 우리아에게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저 자신과 가족에게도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른 이들에게 저지른 잘못은 당신께 저지른 잘못에 비하면 언급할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정직한 영혼은 다른 사람에게 있는 죄보다 자신에게 있는 죄를 더욱 증오합니다. 이는 울타리 안에 있는 독사보다 자신의 가슴팍에 있는 독사가 훨씬 더 끔찍한 것과 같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다른 사람이 죄를 어떻게 발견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로 우리 품에서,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서 분명히 죄를 발견합니다. 죄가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비참한 존재입니까? 물론 은혜를 입은 영혼이 다른 이들의 죄를 보며 애통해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하는 것은 그 폐부를 꿰뚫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은혜를 입은 영혼은 특별한 종류의 죄를 증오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를 증오합니다. 즉, 죄악된 것은 모두 증오합니다. 진정한 증오란 그 본질 자체 혹은 그러한 종류 전체를 증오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이익이 되고 쾌락을 주는 죄뿐 아니라 이익이 되지 않고 쾌락을 주지 않는 죄도 미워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영혼은 공개된 죄는 물론 은밀한 죄도 치욕스럽게 여깁니다. 네 번째, 진실한 영혼은 죄를 증오하며 그 증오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습니다. 진실한 영혼이 죄와 한번 불화하게 되면 그것과 화해하게 되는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죄를 자각하게 되어 일단 죄와 단절하게 되었다면 더 이상 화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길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죄 때문에 큰 고통을 당하고 많은 두려움과 슬픔을 감내했던 사람에게는 죄로 회개하는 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때문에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그분의 긍휼하심을 죽는 날까지 찬양할 것이며 예전 상태를 돌아봐야 수치심과 비통함만 느낄 뿐입니다. 다섯 번째, 진실한 영혼은 극도의 증오심으로 죄를 증오합니다. 이 세상의 다른 어떤 악보다도 죄를 증오합니다. 결론적으로 정직한 사람은 죄를 가장 증오하기 때문에 죄에서 완전히 구원받았다는 생각보다 그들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무엇 때문에 이토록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감사하는 것입니까? 마침내 죄로부터 구원을 받아 다시는 죄에 얽매이거나 죄로 더럽혀지거나 고통받지 않을 거라는 기대 때문 아닙니까? 때문에 그리스도가 죄를 이기셨고 우리를 위해 무덤에 누이셨다는 것을 제외하면 죽음은 성도들에게 이 세상의 무엇보다도 감미로운 것입니다. 무덤을 떠올리는 일 자체는 유쾌할 것이 없지만 죄와 헤어지게 될 순간을 생각한다면 이는 참으로 즐겁고 기쁜 일입니다.